안녕하세요. 차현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숲 해설에 필요한 산림생태학적 지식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2강의로서 지난 시간 생물적 요소에 의한 비생물적 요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생태계를 구성하는 기본 골격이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비생물 요소는 흔히 우리가 환경이라 이야기하지요. 바로 이 환경이 바로 비생물 요소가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태와 환경 간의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의 비생물적 요소의 총칭이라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환경을, 비생물적 요소를 다시 좀 더 나누면 조건과 자원입니다. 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환경 조건이 다르겠지요. 숲도 다르고 사막도 다르고 물도 다르고 바다도 다르고, 반면에 자원이 또 있습니다. 자원은 직접적으로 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으로서 이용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조건은 흔히 기후 조건 많이 들어보셨죠? 실제로 이 숲생태계에서 숲의 형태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기후 조건입니다. 기후 내에서도 고도가 얼마냐, 사면의 방향이 얼마냐, 그죠? 그 다음에 뭐 계곡이냐 능선인가에 따라서 숲의 모습이 달라질 겁니다. 반면에 자원은 식물, 특히 생산자인 식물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환경 요소들입니다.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햇빛, 그렇죠? 빛이 절대적이죠, 생산활동에. 물, 또 뭡니까? 양분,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경 요소들, 비생물적인 요소는 생물 요소와 별개로 그냥 바탕으로서 존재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게 생태학이라는 것이 이들 간의 관계를 규명하는 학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은 생물은 환경을 이용하고 환경은 생물에 영향을 미치고 서로를 선택하고 서로를 변화시키는 것. 이게 바로 생태학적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생태학이란 생물들이 자원을 이용하는 경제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주어진 조건과 자원을 어떻게 최대한으로 활용해서 최대한의 목적을 이루는가, 경제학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숲에 가셨을 때 반드시 보셔야 될 게 이 숲을 구성하고 있는 환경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고 이 환경이 생물에게 내어줄 수 있는 자원은 무엇인가를 우선적으로 보시면, 아, 또 생산자가 얼마만큼의 생산을 하고 소비자가 얼마만큼 꼬여들겠구나, 또는 분해 활동은 어느 정도 진행되겠구나 가늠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환경 요소로서의 조건은 빛입니다.
흔히 여러분 열대, 온대, 한대를 구분하는 기준이 기후인데 그 기후를 구성하는 요인 중에서 두 가지입니다. 기온과 강수량입니다. 근데 그 기온은 바로 빛 조건하고 관계가 있죠. 이제는 우리나라를 가로지르는 온대림에서의 온대기후에서의 빛 조건, 이것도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온이 여름에는 높고 겨울에는 낮아서 대체로 겨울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낙엽지는 나무들이 주를 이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기후적 요인이 우리나라의 숲의 식생 형태를 결정짓게 되어서 우리나라 숲은 온대 낙엽 활엽수림으로 규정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온대 낙엽 활엽수림에서의 빛에 대해서, 사실 이 빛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강력한 요소인데 빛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빛은 지구상으로 들어오는 유일한 에너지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시 흘러나가죠. 그리고 재순환될 수 없는 것으로 보아집니다. 즉, 흘러들어온 빛이 식물의 잎을 통해서 더욱 단단하게 고정되어서 나머지 생물들이 살아가는 데 자원으로 활용되게 하고는 그 나머지는 우주 공간으로 다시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빛은 이 식물들의 생산활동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환경 요인입니다. 우선 식물체의 생산에, 즉 광합성 작용의 절대적인 에너지는 빛 에너지입니다. 알고 계시죠?